조영남과 윤여정의 결혼은 상당히 갑작스럽고 극적인 측면이 있었습니다. 재주가 없어서 재주 있는 사람을 좋아했다던 윤여정은 노래 잘하고 그림 잘 그리고 사람에게 잘하는 조영남에게 자신의 청춘을 올인했습니다. 당시 윤여정은 김기영 감독의 화녀와 티비 드라마 장희빈 새엄마 등으로 아주 잘 나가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최초의 상업 광고인 윤이나 샴푸의 메인 모델로 활약할 정도로 준수한 인기를 구가했었죠. 그런 그녀가 조영남과 갑작스럽게 결혼을 해 미국으로 떠난다니 사람들이 모두 아연실색할 수밖에요. 그러나 윤여정은 주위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주저없이 조영남과 결혼해 연예계를 떠났습니다. 윤여정의 절친한 친구인 김수현 작가가 여정씨는 맑은 눈을 가졌는데 그 사람은 탁해서 싫다. 미국으로 가지 말고 여기서 나랑 같이 있자. 고 말렸어도 젊은 윤여정에게는 오직 조영남 한 사람뿐이었죠. 조영남과 윤여정의 미국 생활은 순탄했습니다. 아들 두 명을 낳았고 금슬도 상당히 좋았죠. 이웃 사람들이 모두 부러워할 정도로 알콩달콩 좋은 관계를 유지했던 이 부부에게는 불행이란 단어가 끼어들 틈이 없어 보였어요. 하지만 윤여정의 생각과 달리 조영남은 그녀가 컨트롤할 수 있는 남자가 아니었습니다. 좋게 말하자면 너무 자유로웠고 나쁘게 말하자면 방탕하고 뻔뻔했습니다. 십수년 전 샘이 깊은 물이라는 잡지에서 윤여정이 조영남과의 미국 생활에 대해 이야기를 어렵게 꺼낸 적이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부부관계가 없었는데도 자신은 그것이 그 뜻인 줄 몰랐다고. 내가 얼마나 대책 없는 여자예요. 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때 조영남이 내가 못생겨서 데리고 잘 수 없었다고 했다고 합니다. 조영남에게 청춘을 모두 바쳤던 윤여정에게 조영남의 배신은 감당하기 힘든 시련이었을 겁니다. 너보다 더 좋은 여자가 생겼다 는 말을 서슴없이 던지는 사람과 어떻게 마주보고 살 수 있었겠어요. 미국에서 십이 년 동안 조영남과 투쟁과 같은 결혼 생활을 하면서 그녀를 위로해 줄 수 있는 것은 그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지독할 정도의 고독과 외로움을 견디며 살아갔던 그녀는 스트레스를 잊기 위해 술과 담배를 시작했고 개성 넘치게 예쁜 얼굴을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녀의 컴플렉스인 흉터 투성이 피부는 바로 그때 생긴 영광 의 상처 드린 셈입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다른 여자에게 빼앗길 수밖에 없었던 윤여정은 사람이 고팠던 불쌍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녀의 처지를 알고 있었던 사람은 김수현 씨 정도밖엔 없었어요. 윤여정은 외로웠던 미국 생활을 이렇게 회고합니다. 이 글을 보면 조영남에게 버림받았던 그녀의 절절한 고독과 외로움이 뼈사무치게 느껴져요. 미국에 가자마자 나의 첫 편지는 물론 김수현 씨였다. 그냥 그이가 그렇게 좋았다. 그러나 비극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단란했던 가족을 뒤로 한 채 조영남은 외도를 하게 되고 각종 언론과 방송에 출연해 그녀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말도 서슴지 않죠. 천구백팔십삼 년 한국으로 귀국하면서 윤여정은 남편 조영남과 이혼하게 됩니다. 일부에서는 그의 외도가 이혼 이유인 것으로 알려졌으나 그녀는 이에 대해 침묵합니다. 오히려 입을 연 것은 조씨였는데요. 결벽증이 너무 심해서 못 살겠다 싶었다. 한마디로 내가 이혼당한 거다. 나의 전 재산을 모두 줬다. 난 빈털털이다. 그러나 위와 같은 말은 사실이 아니었다고 하죠. 조씨는 당시 공연 등으로 괜찮은 수입을 벌었던 것에 비하여 윤여정은 당장 생계가 곤란할 정도로 어려운 처지였습니다. 게다가 아들 두 명은 모두 홀로 키워야 하는 상황이었고 위자료로 받았던 것은 아파트 전셋값 오천여만 원이 전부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후 생활에 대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십이 년 동안 밥하고 빨래하고 살면서 내가 우편 배달부 올 시간을 얼마나 못 빼고 기다렸는지 우리 큰아들은 두 살인지 세 살 때 너 커서 뭐가 될래? 하면 우편 배달부였다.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일이 우편 배달부를 맡는 일로 보였던 모양이다. 우리는 편지로 참으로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이, 나, 애들, 남편, 조국, 애국, 사회, 경제, 인생 별걸 다 얘기했다. 봉합 엽서 세면이 항상 모자라 불만이다가 내가 기발한 생각을 해낸 것이 녹음 테이프를 만드는 거였다. 아들을 재우고 조용한 방이나 욕실의 문을 잠그고 녹음기에 대고 수다를 떨기 시작했다. 기계에 대고 말하는 꼴이 우습다고 김수현 씨는 처음에 못하겠다고 했다. 내가 설득했다. 돌아가는 녹음 테이프 두 개의 동그라미를 내 눈으로 생각하고 해보라고. 마침내 설득당한 김수현 씨의 첫 번째 녹음 테이프는 곤약 먹고 한다 지금.
도저히 맑은 정신으로는 무안해서 말야로 시작되었다. 그 후로 우리는 정신병자들이라는 소리까지 들어가면서도 내가 귀국할 때까지 녹음 테이프로 수많은 얘기들을 나눴다. 우리가 서로를 잘 알게 되고 느끼게 된 것은 직업이 작가인 김수현 씨가 아니라 인간 김수현 씨와 타향에서 밥하고 빨래하던 이미 배우가 아닌 전업주부 윤여정일 때였다. 미국에서 보낸 편지, 맨 끝에 쓰는 러브 여정 이때로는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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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정이 될 때가 가끔 있었다. 어느 날 답장에 편지에 네가 러브를 많이 쓴 걸 받으면 많이 외롭구나 싶어서 참 속상해라는 대목이 있었다. 그때 이미 그이는 나를 정말로 많이 사랑하고 있었던 걸 모르고 나는 그저 고작 이 여인은 참 사람 마음도 잘 알아 했었다. 십삼 년간의 미국 생활을 끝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와 조영남과 윤여정은 윤여정의 말처럼 정말 장렬하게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시련은 끝나지 않았죠. 조영남은 윤여정을 뻥찬 대신 백은실과 결혼하며 화제를 모았지만 윤여정은 철저하게 생활형 연기자로 돌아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아무 거리낄 것 없이 잘 살고 있는 조영남과 달리 윤여정의 연예계 생활은 처참하기 그지 없었지요. 조영남은 귀국 직후 윤여정과의 이혼 사유를 묻는 기자의 물음에 결벽증이 너무 심해서 못 살겠다 싶었다. 한마디로 내가 이혼당하거다는 등의 돌출 발언을 서슴지 않았고 내 전 재산을 모두 줬다. 난 빈털털이다. 라고 이야기도 했지요. 하지만 이는 훗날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고 지금까지도 조영남 스스로 용서받을 수 없는 행동이라고 자책하는 사안입니다. 실상 윤여정은 한국으로 돌아온 뒤 엄청난 생활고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두 아들을 홀로 키우기 위해 지나가는 배역을 마다하지 않았고 온갖 오해와 핍박에도 불구하고 김수현 씨의 비호를 받으며 김수현 드라마에 출연했죠. 한때 그녀는 작가와 친하다는 이유만으로 캐스팅된 낙하산이라 오해도 많이 받고 욕도 많이 먹었다. 한마디로 왕따였다. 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영화 여배우들에서는 이런 말도 했었지요. 난 차였는데 세상에 상대가 계속 언론 플레이하는 바람에 황당해서 속상해했더니 김수현 씨가 예, 넌 그 못생긴 놈한테 차였다는 게 낫니?
차라리 찬 게 낫지 하더라고요. 지금이야 워낙 시간이 많이 흘러 담담하고도 쿨하게 말할 수 있지만 예전에 그녀에게 얼마나 큰 상처였을지는 말하지 않아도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거짓말로 언론 플레이를 일삼는 전남편 앞에서 윤여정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곤 누구보다 열심히 사는 것 뿐이었습니다. 힘겹게 힘겹게 일하면서 차곡차곡 돈을 모아 두 아들을 누구보다 번듯하게 키워놓았고 김수현, 노희경, 임정욱 등 당대의 작가들이 가장 사랑하는 배우로 성장했죠. 두 아들의 학비는 내가 댔다는 조영남의 거짓말은 신경조차 쓰지 않고요. 그러면서도 깐깐하고 깔끔한 성격의 경우 밝고 열정적이었던 그녀는 단 한 번도 조영남을 험담한다거나 그의 거짓말에 반박하지 않았습니다. 조영남의 모든 결점까지도 아들들의 아버지였기에 품어냈던 윤여정은 정말 그릇 큰 여자였던 거죠. 윤여정은 조영남에게 모든 청춘을 던졌고 그 청춘을 던진 대가로 아주 혹독한 세월을 견뎌야만 했습니다. 그녀는 그 세월 동안 조영남의 언론 플레이에 얻어맞고 또 얻어맞았고 그만큼 강해져야 했어요. 조영남이 윤여정에게 용서를 구할 수 없는 이유는 그가 그녀에게 한 짓이 너무나도 혹독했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나도 잔인했기 때문일 겁니다. 조영남과 윤여정이 이혼 뒤에 만난 적은 딱 한 번 있었다고 합니다. 방송사 복도에서 운명적으로 마주친 거죠. 그때의 상황을 조영남은 이렇게 회고합니다. 나는 가슴이 덜컥했는데 그 아이는 날 딱 한 번 보더니 미동도 않고 스쳐 지나가더라. 그때 느꼈다. 내가 걔한테 얼마나 큰 잘못을 했는지, 내가 준 상처가 그 친구한테 얼마나 컸는지를. 그러나 비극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단란했던 가족을 뒤로 한 채 조영남은 외도를 하게 되고 각종 언론과 방송에 출연해 그녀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말도 서슴지 않죠. 천구백팔십삼 년 한국으로 귀국하면서 윤여정은 남편 조영남과 이혼하게 됩니다. 일부에서는 그의 외도가 이혼 이유인 것으로 알려졌으나 그녀는 이에 대해 침묵합니다. 오히려 입을 연 것은 조씨였는데요. 결벽증이 너무 심해서 못 살겠다 싶었다. 한마디로 내가 이혼당한 거다. 나의 전 재산을 모두 줬다.
난 빈털털이다. 그러나 위와 같은 말은 사실이 아니었다고 하죠. 조 씨는 당시 공연 등으로 괜찮은 수입을 벌었던 것에 비하여 윤여정은 당장 생계가 곤란할 정도로 어려운 처지였습니다. 게다가 아들 두 명은 모두 홀로 키워야 하는 상황이었고 위자료로 받았던 것은 아파트 전셋값 오천여만 원이 전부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후 생활에 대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